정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고전하세.
단체장, 국립대전현충원장, 대전지방보훈청장, 국회의원, 시의회 의장, 시교육감, 각 구청장, 각 기관과 사회단체장을 비롯해 서해수호 유족 대표, 학생 대표 등 120여 분이 안내에 따라 헌화 분향에 참여하겠습니다. 헌화 분향에 참여하실 분들께서는 현충문 앞으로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69회 현충일 추념식 함께해 주신 분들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광역시 이장우 시장, 전몰군경유족회 김기범 지부장, 전몰군경미망인회 송영자 지부장, 광복회 양준영 지부장, 무공수훈자회 배종석 지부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특수임무유공자회 송한욱 지부장, 고엽제 전우회 박환호 지부장, 6.25 참전 유공자회 양철순 지부장, 대전 충남 재향군인회 박재훈 회장, 대전지방보훈청 강만희 청장 오셨습니다. 국립대전현충원 황원채 원장, 대전광역시 의회 이상래 의장, 대전광역시 교육청 설동호 교육감 함께하고 계십니다.
단체로 와요.
동구, 대전광역시 동구 장철민 국회의원, 중구 박용갑 국회의원, 서구갑 장종필 국회의원, 유성갑 조승래 국회의원, 유성을 황정아 국회의원, 대덕구 박정현 국회의원 오셨습니다. 대전지방경찰청 윤승영 청장, 대전지방조달청 왕정미 청장, 대전광역시 동구 박희조 구청장, 중구 김재선 구청장, 서구 서철모 구청장, 유성구 정용래 구청장, 대덕구 최충규 구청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국군간호사관학교 정경화 학교장, 국군대전병원 이국종 병원장, 제505 여단 임광현 여단장, 대전광역시의회 김진우 부의장 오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참배하고 이제 정문 나와서 공기 받은 식당 크고 있어요. 오늘 저기 안 오네. 국무총리도 안 오고. 윤 대통령 저기 서울 가니까 거기 따라가서 이어진이 계속 될 것 같아요. 안양에 그 주차장 거라고. 네, 우리 그 변호사 산다고 돈 거둔 거. 그거를 돌려줘야 되는데 썼잖아요. 변호사 안 썼잖아요. 썼다고 그러잖아요.
일부 썼더라고.
네, 썼어요. 저 국방부가 대행한다고 그래서 안 썼어요. 쓴 거는 자기 변호인 사느냐고 쓴 거예요.
좀 좋지 않으네, 집이.
아이고, 안 좋은 거 많죠.
현금을 이렇게 쓰는 건 안 좋아.
돈에 관련된 게 안양 주차장하고
현금으로.
상조하고 여기 이거 변호사 선임한다는 돈 거둔 거하고 그것만 해도 뭐.
그리고 대전 시민 여러분, 다시 6월이 찾아왔습니다. 유독 푸르고 아름다운 신록의 계절. 그러나 6월은 마냥 기뻐만 하기에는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돌아보게 하는 숙연한 달입니다.
오늘 제69회 현충일을 맞아 푸른 산하를 붉은 피로 물들이며 국가와 국민을 위해 국민을 지키다가 쓰러져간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 전몰 용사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에 먼저 머리 숙여 깊은 애도를 올립니다. 또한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보내고 긴 세월을 비통한 그리움으로 버텨오셨을 유가족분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나라를 위해 초계와 같이 목숨을 바칠 수 있었던 국가 유공자분들의 용기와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는 자유번영의 대한민국에서 이처럼 찬란한 6월을 맞고 있습니다. 살아남아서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길을 기꺼이 버리고 조국을 지키고 가족을 지키고 후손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장렬히 산화해간 애국선열과 구국 장병들의 숭고한 애국심을 우리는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꽃같은 생과 맞바꾼 지금의 대한민국을 더욱 강하고 굳건하게 만들기 위한 도전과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위협, 불의에 대해서도 국가와 가족을 지켜낼 것이며 우리의 존망과 안전을 위협받았던 불운한 과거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을 것임을 다짐합니다. 굴곡진 근현대를 지나오면서 식민지 어둠을 뚫고 전쟁의 폐허를 헤치며 대한민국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세계의 중심에서 K한류라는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며 세계인의 선망과 부러움을 사는 강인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룩한 지금의 성과는 기적이 아니라 나라가 위태로운 순간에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 목숨을 바쳐 지켜내신 수많은 국가 유공자분들의 값진 희생의 결과였습니다. 존경하는 보훈 가족 여러분, 그리고 대전 시민 여러분, 보훈은 지금을 살아가는 후손들이 응당 실천해야 할 도리이자 책무입니다. 대전광역시는 국가 유공자와 유가족분들에 대한 합당한 예우와 충분한 보상, 대전 시민 모두가 참여하는 일상 속 살아있는 보훈을 통해 명실상부한 호국 보훈도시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연간 311만 명이 참배객이 다녀가는 국립대전 현충원 일원에 호국보훈파크를 건립해 보훈성지로서의 입지를 더욱 단단히 붙여나갈 것입니다.
서부권 보훈 휴양원과 대전 보훈 복합문화회관을 겸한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호국 보훈파크를 건립해 국가 유공자와 보훈가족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할 것입니다. 또한 대전광역시는 올해부터 청년 부상제대군인과 청년 중장기 복무 제대군인에게 진로 탐색비를 전국 최초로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에 15만 원으로 인상한 참전 명예수당을 내년에는 20만 원으로 한 번 더 인상할 계획입니다. 공영주차장 등의 국가유공자 우선 주차구역 설치를 확대하여 국가유공자분들께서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존중하는 문화가 뿌리내릴 수 있도록 국가보훈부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대전광역시를 대한민국 일류 지방정부로 만들어 자손만대 이 도시에서 나고 자란 우리의 아들, 딸, 손자, 손녀 세대들이 일류 시민의 자긍심을 갖고 자유평화를 누리며 번영할 수 있도록 일류 경제도시를 구현한 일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급격히 변화하는 국제 정세와 한반도 긴장, 불확실한 경제 상황, 외교 안보 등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드높이기 위해 지금은 온 국민이 단결된 힘과 의지를 보일 때입니다. 호국보훈의 달인 6월을 맞아 지금의 대한민국을 있게 해준 뿌리 국가 유공자분들의 헌신과 희생을 기리며 나라 사랑하는 뜨거운 애국심을 함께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국가 유공자분들과 유가족분들께 무한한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리며 호국 영령들께서 편히 영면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양양산도 싫어가사 산도 싫어가죠. 녹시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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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 심사에 녹시로구나 천양 심사에 녹시로구나. 녹시래에 오셨다면 옥반에 오셔놓고 혼이 되어서 오셨다면 혼반에다 오셔놓자. 녹시래에 오셨으니 덕술로 외주고 덕술 불러 달래주자. 혼이 되어서 오셨으면 혼반에다 오셔놓고 혼이 되어 오셨으니 혼불이 맞아 혼반이다. 투견 적동의 척척공산에 높은 산에 심었을까. 어이 아리 어이가리 심사는 너를 오지가 친구 두번 없는 것이 없어
다음은 현충의 노래
제 나라와 겨레 위해 목숨을 바치니 그의 정성 영원히 조국을 지키네. 조국의 산하여 용사를 삼게 주소서. 주원은 영원히 별의 가슴에 힘들은 출병하는 민족의 상징 날이 갈수록 아픈 세월아.